자, 안녕하세요. 아빠오땅입니다. 오늘은 우리 리온이 스페셜이에요. 리온이 스페셜. 우리 집에서 킹피스는 리온이가 레벨이 제일 높습니다. 근데 공룡같이 용 같은 게 있었는데 이게 쬐끄만 걸로 바뀌었네요. 쬐끄만, 쬐끄만 용 집에 또 바뀌었네요.
이건 스킨이야, 이거.
스킨이야? 스킨이 뭐야? 자, 오늘 뭘 보여줄 거예요, 우리? 어딜 자꾸 갑니까? 어? 어디 온 거예요?
안
오토 깔려있어, 별 하나는. 하나만 일단 하는 거 보여주세요. 이것도 그 킹피스에서도 오토 클릭이 필요하답니다.
하나가 필요해.
어, 별 오토를 키면 별 오토, 아니, 아직, 아직 안 켜놨으니.
왜 안 켜?
별 오토 여기. 꼭 해야지 또. 해놓고 accept를 누르고 에프 삼. 그럼 이거, 이거 하면 뭐가 쌓이는 거야?
미션 계속 받. 다른 오토로는 스킬
다른 오토로는 스킬을 켜놓고 이 오토로는 미션을 계속 받으면 그러면 이게 레벨이 올라가?
미션 받. 어.
아, 이게 오토 클릭이 킹, 킹, 킹피스에서도 필요하답니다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친구들 뭐 그 오토 클릭을 두 개 다운받아야 된대요. 저는 하나뿐이 없어서 지금 하나뿐이 안 보여줬는데, 어, 퀘스트를 계속 받고 또 하나는 스킬을 다운받는 걸로 해서 된답니다. 자, 누구랑 싸우는 거야 또? 어, 가봐. 레이드가 뭐야 근데?
레이드 깨면은 좋은 걸 많이.
어, 그래 가보자.
저분이 고. 아니.
레이드 몇 명 더 오시죠. 누가 채팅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가보, 가본다고 합니다. 오, 배 타고 가는 거야 또? 아, 방구 껴서 이동을 하는구나 항상. 어, 배 타고 멀리 갑니다. 항해를 떠나는 것 같은.
근데 너무 멀어.
어, 햇빛도 나고 뭐 몇 분 정도 가는데? 뭐야? 친구도 많지 그죠? 여기 배 서있다. 다른 배.
나왔다. 오, 저기
어떻게 내려? 방구, 방구로? 야, 결국 이호락은 방구입니다. 일단 일단 방구를 잘 껴서 이동을. 오, 누가, 누가 용이구나.
뭐야? 아, 제가 내
아, 그치. 왜 이렇게 빨라 쟤는?
공이 원래 빨.
어, 왜 이렇게 화면이 조그매? 어, 왜 이렇게 조그매? 좀 키워봐. <laughs>
너무 짧.
왜 몇 명이 모인 거야? 어, 드디어 모였어요 친구들이.
근데 여섯 명만 가능.
둘, 넷, 여섯, 일곱 명인데?
버그 쓰면 할 수 있어. 버그 쓰면.
아, 버그를, 버그를 쓰면 또 들어갈 수 있다면 빨리 들어가. 그러면 튕겨나가기 전에.
다른 사람이 안
다 들어왔네.
버그 써서 들어가. 둘 다
아, 버, 아, 먼저들 가셈. 버그 써서 들어간답니다. 어? 들어가는 거야 이게?
이거 일 초 될 때 들어가.
아, 또 들어가는 시간도 딱 정해져 있어? 아, 일 초 지금 십구, 팔, 칠.
그래야지 버그
어. 왜 다, 왜 나오래 또?
나오라. 혼자 갔어.
누가? 이게 어떻게? 그럼, 그럼 버, 버그로 들어가면 되지 그럼.
혼자 갔다. 딱! 딱 여섯 명.
음. 혼자 가시네. 크크크.
혼자서 못.
지금 다섯 명이잖아. 왜 한 명 없어? 얘 왜 안 들어와?
여기, 여기.
쟤 테두리 있는 애.
아, 이거 빨간, 빨간색.
네, 네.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용이구나, 용.
오, 됐다, 됐다, 됐다.
오, 파란색으로 바뀌었다. 오, 여섯 명이 다 찼습니다. 이제 들어갑니다. 레이드 게임이랍니다. 레이드.
일 초 됐어? 이 초다. 일 초. 자, 들어갔습니다. 어, 무슨 고대 아테네에 있는 무슨 뭐 그 격투장 같아요. 스파르타 나오는 격투장 같은 배, 배경 그림이 나왔는데, 아, 또 로딩 중입니다.
음, 아니. 죽어서 간전할까?
아니야, 게임 해봐. 어, 맞네요. 격투장이네요. 격투장. 스파르타 나오는, 스파르타쿠스 나오는 곳입니다. 격투장. 어, 용도 있고요. 용도 있고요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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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 하늘에 떠갖고 왜 도망다니는 거야?
네.
우와, 이게 누가 공격하는 거야, 저런 게? 다 사람들이?
사람들.
그 적이 어디 있어? 도대체 적이 누군지 모르겠는데? 적을 보여주세요. 아, 적이 아직 안 나왔다고? 공격 연습하고 있는 거구나.
이런 게
어, 그런 애들이 적이구나. 어, 너는 Z로 공격하면 어떻게 돼? 아, 저거 뭐 안 좋아. 칼이라서. 어, 용 어마어마합니다. 용도. 야, 용이 제일 탐난다. 덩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.
여기 왜 뭐야,
용이 입에서 또 불을, 불을 막 쏟아내고 있죠.
뭐야 방금. 뭐야 이거? 아, 중요한
모르지? 어, 칼, 칼, 칼 공격. 해봐, 그림자 공격. 공격, 공격. 각자 친구들이 저렇게 각각 공격을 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아, 용, 용만 있으면 혼자 낄 수도 있답니다. 음. 아, 며칠 전까지 용이었어요, 리온이가. 그래서 용일 때 영상을 찍어놨어야 되는데, 어제, 어제 바꿨답니다, 스킨을.
나 어디 갔어?
용일 때 찍어줘야 되는데, 친구 용이 있어서 그래도 그나마. 자, 저 무슨 못 같은 거로도 막 공격을 하고 난리가 났습니다. 용, 어, 이거는 완전 썸네일 각입니다, 용. 어, 용이 아주 뭐 용맹하게 생겼어요.
오, 용 죽었어요.
여의주. 입에 여의주를 물고 있는 것 같은데, 불을, 노란색 불을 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상대편 왕이 뭐, 뭐 에너지가 얼마 남은지 이런 거 못 봐? 아, 볼 수 있어? 내 정신없지, 지금?
체력 이게 육천오백, 육천오백이야.
아, 삼십 웨이브? 어, 어, 지금 십 웨이브 뿐이 안 됐네. 자, 좀 더 싸워야 됩니다. 어우, 뭐 여기저기 공격하고 난리 났어요, 친구들이.
이거 깜짝이야. 어.
저 운석이야, 저게? 못 아니야? 새까만 거?
이거 아니야.
다른 거? 그게 용이 공격하는 거야? 어, 조용해졌어. 저건 이건 누가 하는 거야?
이게, 이게 용이 아니야.
아, 이게 하늘에서 막 떨어지는 게, 이건 또 누가 공격하는 거야, 친구들이? 너는 그림자랑 칼.
레이드 너무 안 좋아.
아, 이게 레이드에서는 안 좋아? 이게 조그매. <laughs> 도망다니긴 좋을 것 같아.
나 너무
아, 로블 스킨이 이렇게 꾸며서 그래?
어.
자, 용 옆에 와 있습니다, 지금.
이야.
어, 웨이브 십이까지 왔어요, 벌써. 용이 아주 강력합니다, 용이. 아, 용 스킨을 뽑는 게 대박이겠다. 저 그림자 공격도 네가 하는 거야?
근데 영 점 일 퍼센트.
아, 영 점 일 퍼센트? 아, 그럼 천 번 뽑아야 한 번 되는 거예요, 천 번. 영 점 일 퍼센트는 백 번 뽑기가 아니고 천 번.
영 점 아닐 거야.
아, 아닐 수도 있어? 일 퍼센트면 백 번 뽑으면 한 번 나오는 거고요. 아, 웨이브 십삼 됐습니다. 그림자 공격이랑 칼 공격도 네가 하는 거지? 어. 어, 그렇죠. 오, 사십이.
어, 그림자. 감돌이가 좋아? 다리?
야, 잠깐만.
아니야, 뭐 편한 걸로. 뭐 공룡 아저씨가 알아서 공격해주겠지 뭐.
때려.
도망가야 돼?
자꾸 나만
너만 쫓아와? <laughs> 도망가 빨리. 어, 바뀌었나? 색깔이 막 어두워졌어. 아, 이거 바뀌었구나. 어, 웨이브 십육이에요, 십육.
오 분밖에 안 했는데.
그러니까. 아, 끝나겠는데? 삼십이면 끝난다는데. 보스들이 많구나.
레벨로, 레벨은 내가, 나도 볼 텐데.
힘이 약해가지고, 힘이 약해가지고.
열매가.
<laughs>
나 말렙 찍은 거.
만렙 찍으면 용으로 다시 바꾼답니다. 그럼 용으로 바꾸면 한번 또 영상 촬영해서 또 업로드 하겠습니다.
오늘 커서 좀
벌써 웨이브 십칠이에요. 야?
그래서 오늘만 더 하면
엄청 많이 올랐네.
미치면
왜?
이거 다, 이거 다 멈춰.
아, 멈춘다고? 웨이브 십팔입니다.
써보면
써봐. 써보면 다 멈추면 어떡하려고 그래?
맞아.
야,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. 아, 관중들은 와 하고 있어요. <laughs> 고대 격투장 같아요, 격투장. 스파르타쿠스에 보면 나오는 격투장 같습니다. 어, 웨이브 십구입니다, 이제.
어, 이것도 용기도. 어, 이것도
오, 어, 얘 뭐야, 또, 얘 누구야? 상대 그 보스 아니야, 혹시 보스?
네.
아, 얘, 얘, 아, 중간 보스가 저렇게 크단 말이야?
되게 이건 엄청 작아.
어, 저기 헬멧 쓴 애가 나왔어요. 야, 여기 격투장답게 격투 헬멧을 쓴 중간 보스가 나왔습니다. 자, 계속 공격하고 있죠, 친구들이. 어, 거의 죽어가나요?
노랑
두, 두부 색깔로 바뀌었는데. 오, 용, 용이랑 뭐 거의 뭐 덩치가 비슷하려고 합니다. 자, 어떻게 될까요? 과연 용과, 으, 중간 보스와의 결투.
와, 사람들이 너무 많아. 그래서 빨간색. 귀엽다.
어우, 중간 보스 죽였답니다. 웨이브 이십입니다, 이제. 자, 또 더 강력한 보스들이 나오겠죠.
어, 그림자 공격. 오.
오, 잠깐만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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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문제가 생겼어? 왜, 왜, 왜?
잘못 눌렀어.
잘못 눌렀어? 친구 공격했어?
아니, 그 비슷해서.
어, 어.
어, 용 나갔어.
왜 나갔어, 용? 아이.
나가자, 나가자, 나가자.
왜, 왜, 왜? 아니, 그러면 용 없으면 어떻게 싸우려고, 이제. 자, 이제 마지막에 더 강한 상대가 남았는데, 용 친구가 나갔답니다, 지금. 나가야 된다고 나갔대요. 큰일 났습니다, 이제. 용 없이 싸워야 됩니다, 삼십 웨이브까지. 자, 웨이브 이십일이고요. 어찌어찌 되겠지요. 지든지 이기든지. 원래 승부의 세계는 냉정합니다. 한쪽이 이기면 한쪽이 지는 거예요. 어쩔 수 없어요. 자, 웨이브 이십이입니다. 이제 여덟 단계만 더 버티면 이길 수 있습니다.
형밖에 안 됐어. 와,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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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
도망가, 도망가.
다른, 다른 애한테. 아.
채워졌어?
잘못 눌렀어. 어.
어, 웨이브 이십삼입니다. 또 피 채우는 거야? 공중에 떠가지고 쉬는 거야, 쉬는 거 한마디로 체력 충전. 어, 쫄리지.
용이 없어. 너무.
전세가 기울었어요. 용이 없어져서. 어, 좋아, 좋아. 자, 웨이브 이십사입니다. 잘 버티고 있어요. 남은 친구들이. 용이 나갔는데도 불구하고 잘 버티고 있습니다.
원래 삼십까지는 삼십.
빨리빨리 가네. 어, 히트수 어마어마합니다. 이백십이 히트. 어, 웨이브 이십오입니다. 이제.
이제 이상, 보스,
이제 저기 왕보스 나올 것 같아요. 뭐야?
뭐 이상한 거도.
뭐야? 오.
원래 용으로 해봐, 얘
어, 보스 나온 거야?
아니, 이십오야.
아직 아니야? 어, 이십오야? 조그만 애가 나왔길래.
얘가, 얘가 마지막에
내 친구들이 많이 안 보이는 것 같아. 다 나간 거 아니야?
한 명 죽었어.
아, 죽었구나, 한 명이. 그래서 그렇구나.
두 명이 죽였.
두 명이 죽었지. 많이 없어졌습니다, 친구들이. 용이 나가서 전세가 기울었어요. 지금 큰일 났습니다.
근데 이거, 이거 나가면 보상이 안 받아.
아, 끝까지 깨야지. 끝, 끝까지 깨고 살아남아 있어야 보상을 받을 수 있답니다.
안 찾아도 돼.
음, 그래도 나가지 않고 죽어도 나가지 않아야 된답니다.
그래서 안 나가도 돼.
그래야 보상이 나온답니다. 죽지 않은 친구들이 열심히 잘 싸워서 이기면, 어, 중간에 죽은 친구들한테도 보상이 간대요.
오.
쓰러졌는데?
근데 죽을 거야.
아, 쓰러졌는데 죽는 거 아니야?
그림자가 죽을 거야. 이제 많이 나오고.
이게 왕 나와?
삼십에 나와. 이제 보스는 안 나오고.
집에 나와? 나... 와, 히트스다, 히트스.
멤버
와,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, 진짜, 우리 리온이.
나왔어.
자, 그림자.
끝나.
끝났어?
다른 사람이 죽이. 어, 왜 도망가는 거 같지?
그럼 저 정도는.
어, 죽었다.
도망가는데? 도망가는데, 쟤? 자, 웨이브 이십칠입니다, 이제.
진짜 미리
웨이브 삼십 되면 진짜로 보스 나온답니다, 보스.
진짜 많아서.
저 막대기 공격하는 애도 끝까지 살아남아서 공격하고 있어요, 지금. 어, 그림자 공격이지, 저건. 음, 그림자 소환해서 그림자가 알아서 공격하게끔 하는 거예요.
좀 많이 깨는 거 같아.
어, 용이 없어진 뒤로 조금 속도가 늦어지고 있습니다.
얘 왜 계속 도망가는 거 같아.
도망가네, 진짜로. 그림자 공격.
아,
어, 그림자로 가서 공격하라고 시키고 칼, 칼 공격도 하고 있어요.
그림, 어, 쟨 죽였다. 얘만 죽이면 된다. 알아서 죽.
어, 죽이네, 친구들이. 자, 웨이브 이십팔입니다, 이제.
죽였다.
어, 누가 막 망치기도 하고 막 난립니다. 이제 이십구? 자, 웨이브 이십구입니다, 이제.
이거 깨고
이거 깨면 이제 보스 나온답니다, 보스. 죽었어?
어떻게 죽었어?
아니야, 그냥 얘네, 얘.
어. 어, 쟤네들. 지금 우리 편은 살아남은 친구가 몇 명이야? 세 명?
얘,
세 명? 아, 세 명이 지금 살아남았답니다. 처음에, 어, 웨이브 삼십이다! 처음에 여섯 명이 시작했는데, 공룡이, 아, 용이 나가고, 용이 나간 이후로 지금 다 죽고 세 명 남았습니다.
얘, 얘가 제일 얘가 뭐지?
자, 보스가 이제 나올 겁니다. 보스가.
얘가 뭐야?
음, 아, 조그만해? 보스가?
얘 빼고 다
어, 쪼, 걔 아까 큰 애 빼고 다 조그마구나. 자, 보스가 하나 나왔는데 조그매요. 의외로.
엄청
엄청 세답니다.
어, 엄청 내가 제일
왜 너만 쫓아와? 자, 그림자 공격, 그림자 공격.
엄청
어. 전분이 뭐야?
피하기 여덟 번 맞아도 피해.
아, 피하게 해주는 거? 어, 좋은 또 스킬 있네.
어,
또, 또 맞았어?
영문의 이름
그렇고.
엄청 때리는데
멀쩡하지? 다른 친구들은 다른 애들이랑 싸우고 있는 거야? 어.
나만 혼자 뭐
너만 보스랑 상대하고 있군. 자, 리온이만 보스를 상대하고 있습니다, 지금.
아주 쏘는 뭐 다른 애를 다 죽였다.
어, 다른 친구들이, 다른 병사들은 다 죽였답니다.
아, 난 도망쳐 나만
아, 그렇죠. 이제 보스한테 집중 공격이 시작됐습니다. 친구 세 명이 힘을 합쳐서 보스 한 명을 공격하고 있죠.
어, 한 명, 어,
어, 다 죽어가고 있어? 멀쩡해?
아직 얘는 막 피해.
어, 그럼 되지. 자, 세 친구가 계속 보스만 공격하고 있습니다, 지금.
노란 피 됐다. 반
어, 반피 됐어? 음, 자, 보스가 에너지가 좀 많이 달았답니다, 이제. 얼마 안 남았어요.
많이
어, 저 히트수 보세요. 자, 그림자 공격.
어, 이제 반. 반.
반보다 더 달았어?
응. 그 한 번, 한 명, 한 번 죽었어.
누가? 한 명 죽었어? 이제 둘, 아, 목숨 두 개야, 또 쟤는?
근데 목숨이 두 개야.
다행이다. 목숨이 두 개라서.
아, 하나,
두 개야? 어, 넌 한 번도 안 죽었잖아.
번 죽어서.
그러네.
어, 오, 빨간 피다.
어, 많이 달았어, 에너지?
아, 시작이야, 얘들아.
어, 여기서 그냥 집중 공격을.
끝낸다.
오, 오잼?
아, 그, 다섯 개라. 코인 일 회.
또 다른 거는? 어, 좋은 거야? 많이 받은 거야? 어.
뽑기 그런 거 다섯 번.
아, 뽑기를 다섯 번 할 수 있고.
코인으로는 네 번 할 수 있는. 코인은 뭐.
어, 자.